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Stimulus 협상을 포함한 경제, 정치 등 시사 관련 뉴스 업데이트 드립니다. 일주일 전 지난주 토요일에는 연방 하원이 1.9조 달러 규모의 3차 경기 부양안을 통과시켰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상원이요, 같은 내용의 경기 부양안 법안을 이번 토요일 오전 통과시켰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그러나 세부적인 내용에서 몇 가지 중요한 차이가 있는데요. 그 내용 살펴보고요. 향후 최종 법으로 확정되기까지의 일정에 대한 전망도 같이 다뤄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민주당의 진보파 상원의원 리더라고 할 수 있는 엘리자베스 워렌 상원의원이 최근 미국의 고액 자산가들에 대한 부유세를 발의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 내용 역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원이 6일 토요일 오전이죠. 1.9조 달러의 3차 경기 부양안을 통과시켰는데요. 전날부터 이어진 밤샘 회의를 통해서 지난달이었죠. 하원이 통과시켰던 그 해당 법안의 일부를 수정해서 찬성 50표, 반대 49표로 법안을 가결했습니다. 이제 상원을 통과한 법안은요, 하원으로 다시 보내져서 별도의 표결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원에서 마저 통과가 되면 바이든 대통령의 서명으로 법안이 최종 법으로서 확정되는 거죠. 아마도 다음 주 초, 수요일까지는 결정이 되고요. 바로 대통령 서명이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스테니 호이어 민주당의 하원 원내대표는 상원에서의 가결 소식이 전해진 직후 성명을 내고 오는 9일 화요일 하원 표결에 붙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하원의 의석수가 민주당이 221석 그리고 공화당이 211석으로 민주당이 과반을 충분히 넘는다는 점에서 상원에서 통과한 안은 크게 어려움 없이 하원에서 다시 통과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역시 관련해서 척 슈머 민주당 상원 다수당 원내대표는 하원이 법안을 통과시킬 것이고 뒤이어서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함으로써 바이든 대통령이 이 연방정부의 실업수당 보조금 지급제도가 종료되는 3월 14일 이전에 서명할 것이다 라고 언급했네요. 바이든 대통령은 역시 상원 가결 직후 이 백악관 연설을 갖고요. 이 연설에서 환영 의사를 밝혔습니다. 미국인에 대한 도움이 오고 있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이행하기 위한 큰 발걸음을 내디뎠다라고 하면서 매우 절실히 미국민들에게 긴급하게 필요했던 그 사안을 제공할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하고 또한 이 법안이 코로나19 백신 생산과 배포 속도 또한 올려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상원이 가결한 법안의 내용을 더 살펴봐야 될 텐데요. 아시다시피 성인 1인당 1,400불 현금 지급, 그리고 실업급여를 추가 지급하는 데 대한 연장, 백신 접종과 검사 확대, 학교에 대한 정상화 지원 등의 내용이 담겨 있죠. 그런데요, 지난주에 하원에서 통과됐던 그 법에 비해 작다면 작고 또 크다면 큰 변동이 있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죠. 첫 번째로요, 1,400불 stimulus check 지급 관련해서는 지급액이 1,400불이고 부양가족들도 모두 포함된다라는 점에서는 하원에서 통과된 안과 같습니다만 소득 규정이 강화되었습니다. 즉 개인, 싱글일 경우에는요, 8만 불 미만의 소득자들에게만 혜택이 주어지고요. 또한 부부 공동으로 신고하는 경우에는 연간 16만 불 미만의 소득인 경우에만 이 체크가 지급이 된다는 거죠. 앞서 하원이 통과시켰던 것은 현금 수령 자격을 싱글의 경우는요, 7만 5천 불에서 10만 불까지, 그리고 부부 공동의 경우는 15만 불에서 20만 불까지였었죠. 그럼에도 이와 같은 이 소득 규정을 강화한다 해도 여전히 미국 가정의 대략 85% 이상이 현금을 지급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예를 들어 두 자녀를 둔 이 연간 10만 불 미만의 부부라면 총 5,600불을 지원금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게 되겠죠. 두 번째로요, 지난 며칠 사이에 상원 협상 과정에서 가장 크게 논의가 되었던 항목이 연방정부 실업수당 보조 금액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하원에서 통과된 안은요, 주당 400불을 지급하는 거였는데 이 금액이 300불로 낮춰지고요. 대신 지급 기한을 기존의 8월 29일에서 9월 6일까지로 한 주일 더 연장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더 주목할 만한 변동사항으로서요, 실업급여 지급액에 대해서 10,200불까지는 비과세 처리하기로 한 것도 하원의 내용과 달라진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실업급여 수령액이요, 원래는 과세소득이죠. 그런데 2020년도에 수령한 실업급여와 관련해서는 10,200불까지는 비과세됩니다. 과세소득에서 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규정은 2020년도 tax year에 해당이 된다는 것이고요. 다만 이 가구당 소득이 15만 불을 넘는 경우에는 과세소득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미리 지금 세금 신고를 2020년도에 대해서 진행하셨고, 그리고 실업수당에 대해 이 금액만큼 비과세로 인정하지 않으신 그런 분들께서는 수정신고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세 번째, 지난번 하원에서 백악관과 민주당이 추진했던 시간당 최저임금액을 15불로 인상하는 그 내용은 이번 상원 부양안에서는 빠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부양안은요, 하원을 통과했지만 상원에서 다시 한번 수정이 가해졌기 때문에 하원의 표결을 다시 거쳐야 한다는 그런 상황이고요. 아마도 다음 주 정도면 최종 결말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민주당에서 고액 자산가들에게 부과하는 부유세가 발의돼서 논란이 예고된다라고 하는데요. 진보파의 리더라고 할 수 있는 엘리자베스 워렌 민주당 상원의원은 다른 진보파 의원들과 함께 Ultra Millionaire Tax Act, 한국말로는 초고액 자산가들에 대한 과세 법안 정도가 될 텐데요. 이 법을 발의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경제난을 극복할 자금을 마련하고 또 양극화 심화에 따른 소득 불평등을 해소하려는 취지라고 하는데요. 이 법안은요, 5천만 불 이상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가구에 대해서는 자산 규모에 대해 연간 2%의 세금을 부과하고요. 또 이 자산 금액이 10억 불을 초과하는 그런 경우에는 여기에 추가로 1%를 더해서 총 3%의 세금을 연간 부과하는 그런 내용을 골자로 한다고 합니다. 물론 버니 샌더스 상원 의원과 같은 기타 다른 진보파 의원들도 이 법안을 후원하고 있다 하고요. 워렌 상원 의원은 성명에서 이 Ultra Millionaire Tax Act로부터 나오는 세입은 코로나 극복에 필요한 예산 확충에 쓰일 것이고요. 또한 보육과 초중등 교육 그리고 기반 시설에 투자되어야 할 자금이다 라고 설명했네요. 실제로 이 COVID 사태는 미국 가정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특히 고소득층은 일자리를 유지하고 또 주식시장이 활황을 겪으면서 순자산을 이로 인해 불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 반면 저소득층은 해고 등으로 타격을 더 크게 받는 그런 상황이죠. 사실 이 내용은요, 지난 2020년 대선을 위한 민주당 경선에서 버니 샌더스 상원 의원과 엘리자베스 워렌 의원의 공약으로 들어가기도 했던 내용인데요. 위와 같은 이 코로나 상황이라는 배경에서 다시 한번 이 법안이 이 시점에 나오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법안을 발의한 이들의 분석에 따르면 대략 한 10만 가구 정도가 이 법안에 따른 과세 대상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들은 10년에 걸쳐 대략 한 3조 달러 정도의 세금을 부과받게 된다고 하네요. 한편 이와 같은 부자 과세는 현실화되기 어려울 것이다라는 그런 지적도 나오는데요. 사유재산을 보호해야 한다라는 그런 기본 가치, 민주주의, 자본주의의 기본 가치를 무너뜨리는 그런 내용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도 그렇지만 또 실제 집행을 한다 하더라도 가치를 매기기 힘든 자산들에 대한 어떤 집행면에서의 어려움도 들 수 있을 거다라고 지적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화당 정부에서 민주당 정부로 정권이 이양되었고 또 그로부터 그동안 미루어 왔던 세법 개정, 특히 고소득 자산가들에 대한 과세 강화라는 방향은 어떤 식으로든 이어질 것이고요. 또 그런 맥락에서 이번 부유세에 대한 의미를 둘 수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코로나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요. 바로 이런 방향으로의 세법 개정 또는 고소득층에 대한 세법 강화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예상을 했을 때 자산가들이 이에 대한 대비를 잘 해 놓아야겠다라는 의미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 준비된 소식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저희 정보가 유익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like 버튼 눌러서 다른 분들께도 소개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